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도다. 아멘. 어, 어저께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는 노아가 그 가족을 데리고 아라랏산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이 어떤 일들은 즉각적으로 일어나고 어떤 일들은 또 서서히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살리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플랜대로 되는 것이지만 노아가 아, 노아가 그 아라랏산에 머물렀을 때 하나님께서 일들을 진행하시는 걸 이렇게 보니까 어, 새들을 날려보니까 처음에는 아무것도 앉을, 앉을 곳이 없어서 새들이 그냥 방주로 돌아오게 되고 또는 잎사귀를 물어오게 되고 조금 있어 보니까 이제 땅에서 물이 이렇게 가시기 시작하고 점점 말라가다가 완전히 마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될 때 어, 기적적인 일들로 갑자기 되는 일들도 있지만 하나님이 이게 순서를 중요시하신 하나님이라 서서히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있었지만 하나님의 일들은 서서히 진행되고 있었던 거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셔도 서서히 진행 일들이, 진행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나왔습니다. 음, 노아 그의 아들들이 나왔을 때 노아 처음 가졌던 생각은 아, 이제 살았다 그런 생각이 들지만 바로 뒤 이어서 나와, 이어져 나오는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굉장히 당연한 결과인데, 당연한 생각인데 또 홍수 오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런 생각 분명히 할 수 있겠죠? 그런 생각 할 수 있을 겁니다. 너무 그 홍수가 대단했기 때문에 사십 일간의 그 시간과 물에 떠있던 시간, 일 년이 넘었던 시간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죽을 때 여러분 동물의 그 소리, 물에 빠져서 살려두려고 했던 사람들의 소리가 왜 안 들렸겠습니까? 근데 그 소리를 다 듣고 우리도 죽는 거 아니야 하는 세월을 일 년간 보냈는데 또 나와서 보니까 또 왜 그런 걱정이 안 들겠습니까? 오늘 그것에 대한 내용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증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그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내용의 반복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첫 번째 주셨던 명령을 다시 주셨다. 쉽게 얘기하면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담을 첫 번째 창조였다면 두 번째 아담과 같은 새로운 창조가 시작된 거죠. 마지막 아담은 성경에서 예수님이라고 돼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 노아는 두 번째 아담과 같은 사람으로 새 창조를 경험한 사람이고, 새 창조에서 아담과 같이 선택된 사람이고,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은 그래서 아담에게 주셨던 명령을 똑같이 노아에게 주셔서 일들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삼 절에 보면 모든 산 동물은 너의 먹을 것이 되리라고 말씀하셔서 그 전까지는 채식을 했었는데 이제 이때부터 육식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아마 하나님의 배려였던 것 같아요. 그 홍수가 나기 이전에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래도 완벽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노아의 홍수 이후로 사람들이 급격하게 생명이 줄어들거든요. 구백 살에서 몇 살, 몇 살, 몇 살 계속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 일들이 벌어질 때 아마 그 척박한 환경, 이제는 그 뭐라 그럴까요? 어저께 본문으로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생기는 것. 그러면 그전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없었던 얘기잖아요. 잘, 잘 생각해 보라고요. 지축이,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지축이 이렇게 곧아져 있고 태양이 일정한 각도로 비치면 그냥 일정한 온도와 사람 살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 되지만 지축이 틀어진 거예요. 틀어져야지만 여러분 무슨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께서 주셨던 물들이 이 북반구와 남반구로 다 흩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들이 줄어든 거거든요. 그건 제 얘기가 아니고 과학자들하는 얘기니까. 그래서 지축이 틀어졌기 때문에 태양빛에 따라서 태양빛이 많이 들 때는 여름이고 태양빛이 적게 들 때는 겨울이고, 그것이 겨울, 동서남북이 왔다 갔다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제 계속 생기게 되는 일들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수명은 단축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척박한 환경에 살게 하기 위해서 동물들을 먹는 일들을 허용하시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보기, 보면은 참 하나님의 섬세한 그 인간들을 향한 사랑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십시오. 중요한 내용인데요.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 땅에 기는 모든 것, 바다의 모든 물고기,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라. 잘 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는 동물을 무서워하죠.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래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동물이 우리를 무서워하게 된 겁니다. 사실은 곰이 우리에게 달려들죠. 예. 아, 큰 개들이 우리에게 달려들죠. 예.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명확한 건 뭐냐면 그들에게 사실은 인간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늘날 이제 역전되는 것 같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제이 아담과 또 모세를 향한, 아, 노아를, 노아를 통한 재창조 속에서는 이제는 동물이 인간을 무서워하도록 했는데, 오늘날 우리의 많은 세월이 지나면서 또 인간의 타락으로 우리는 무엇을 잃었냐면은 권위를 잃은 존재가 됐죠. 권위를 잃은 존재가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보호하시려는 방법으로 동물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사람을 보면 동물이 도망가도록, 대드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도록, 그것이 원론적인 것입니다. 원론적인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들이 왜 없어질까요? 죄 때문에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관계 속에서도 그 관계의 정점에 있는 것은 가족인데 그 속에서 왜 권위들이 없어질까요? 권위는 부모로서의 권위, 또 이런 권위들 있잖아요. 그 권위는 또 죄 때문에 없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걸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 절에 보십시오. 동물은 먹어도 된다고 했는데 사 절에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아라. 이게 참 번역이 좀 난해합니다. 이게 굉장히 성경에서도 난해한 구절에 포함되는데 제가 이해한 바를 말씀드릴게요. 여기 생명되는 피째 이런 것을 원어에 보면은 살아있다 뜻이거든요. 이거를 영어 엔에이에스비 보니까 너무 번역을 잘 해놨어요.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Only you shall not eat flesh. 그 고기를 먹는데 with its life. 그러니까 그 with its life, 생명이 있는 채로, 그죠? 생명이 있는 채로 이 고기를 먹지 말아라 되어 있어요. 이해가 되죠? 여러분, 생, 오늘 본문에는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아라 이렇게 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데 영어로 보니까 살아있는 채로 먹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살아서 피를 흘리는 채로 먹지 마라 이렇게 되는. 그래서 그런 의미로도 표현되어 있어요. 물론 이렇게 피를 먹지 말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피를 흘리는 생물체로 그 잔인하게 먹지 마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할 수 없어서 너희가 먹지만 잔인하게 먹지 마라. 그런데 여러분, 결국 여기에 주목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지금 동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쭉 보십시오. 그것에 대해 얘기하면서 오 절에 반드시 너희의 피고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을, 찾는데 짐승이면 짐승, 그 다음에 사람 되기가 나와요. 사람이면 사람의 형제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그러니까 피 흘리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고. 아담과 하와가 낳은 가인과 아벨에서 가인이 아벨을 죽여서 피 흘림으로 인간의 문제가 생겼던 것처럼 인간의 죄가 굉장히 관영해져서 라멕이 자기를 상해하는 자들을 이제 맘 놓고 죽이는 것이 노래가 될 정도로 타락한 세상처럼 하나님 그, 그 죄 때문에 인간들을 다 멸망시키시고 이제는 새 창조를 하신 다음에 어떻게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죽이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계속 사람 얘기를 하잖아요. 육 절에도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라. 이는 하나님의 형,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 예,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조금 정리가 필요한데요. 여러분, 생명은 생명은 피에 있다 그랬고 하나님께서 피를 흘리지 말라고 그랬고 피 흘리면 하나님 피를 그대로 갚아주겠다. 오 절에 보면 그의 생명을 요구하게 찾겠다 이 말은 나도 그에게 생명을 요구하겠다 이런 거예요. 네가 피를 흘리면 나도 너에게 생명을 요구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생명은 하나님에게 속한 거예요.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속한 거예요. 근데 그 생명을 어디 담아두셨냐면 피에게 담아주셨어요. 피에 생명을 담아두셨어요. 그래서 피를 흘리면 생명을 흘리는 것과 같고 생명을 가져가는 것과 같아요. 내가 누구의 피를 흘리고 칼을 찔러서 피를 흘리면 그가 피를 소비하게 되고 피를 흘릴 때 그 생명을 내가 갖고 가는 것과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이 생명은 이 생명은 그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하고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셨지만 그것만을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셨던 그 금지 명령의 하나처럼 하나님에게도 모든 짐승들을 먹지만 우리 형제들과 싸울 수는 있지만 피는 흘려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금지 명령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피는 하나님의 것이다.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피를 죽여서 흘릴 수도 있지만 사람의, 사람의 생명을 갖고 갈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그 생명을 취하듯이 우리가 말로 성경에 보면 말이 찌르는 칼과 같다고, 말은 칼과 같은 겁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은 칼과 같은 것이어서 말로 우리가 칼전쟁을 한다고 그랬죠. 네 말과 내 말이 싸움이 그냥 말싸움이 아니라 말의 칼싸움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생각나실 거죠. 그래요 여러분, 그것들을 찌르는 거죠. 우리가 그런 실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의 생명을, 생명의 기운들을 죽이는 것들, 그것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그것이 결국 나타나는 것은 진짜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런 싸움들을 통해서 큰 싸움이 되지 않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나서는 사람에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이 홍수가 다시 오는 거 아닌가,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그래서 구름 조각만 조금 뜨면, 바람만 좀 범상치 않게 불게 되면 이들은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얘기하십니다. 너무 두려운 가운데 떠니까, 아니야, 내가 너희를 그렇게 안 죽여. 내가 약속할게. 그리고 약속해서 하늘에게 걸어두신 것이 무지개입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하늘에, 하늘에 무지개를 걸어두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무지개 봤더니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를 죽이지 않는구나, 그런 순수한 생각이 아니고 잘 보십시오. 제가 일전에 자꾸 말씀드리는 것처럼 손가락으로 무엇인가를 가르칠, 가리킬 때 손가락을 봐야 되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을 봐야 되는 것처럼, 무지개를 보면 무지개가 의미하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무지개를 떴더니 하나님의 약속을 이게 아니란 말입니다. 무지개는 원래 뜻이 무지개가 아닙니다. 무지개의 뜻은 원래 고대인들에게 활이란 뜻입니다. 활. 거기서 구름 속에다가 활을 걷어, 거, 무지개 속에, 아니 구름 속에 무지개를 펴놨단 말은 하늘에다가 구름을 그 못 삼아서 그곳에다가 활을 걸어놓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인들은 활을 볼 때는, 무지개를 볼 때는 신이 갖고 있는 화살로 무엇인가를 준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지개를 볼 때는 무지개가 뜨거나 뭘 해도 무지개가 떴다는 것은 이 비가 온 다음이라든지 대기 중에 습기가 있다든지 그것이 쨍쨍한 날에는 안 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범상치 않은 그 기류 속에 뜨는 그, 그것이 신의 심판처럼 느껴질 때인 거예요. 무, 야, 이, 이거 무지개를, 무지개를 보면서 야, 이게 신이 우리를 또 벌 주려고 하나? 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것은 화살을 이제 더 이상 쏘지 않고 구름 사이에 걷어, 거, 걸어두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을 보이실 때 그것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였을 때 그냥 단순하게 무지개가 아니라 화살을, 활을 걸어둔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제 더 이상 전쟁을 안 하시겠구나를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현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을 때, 어떤 현상을 겪게 하셨을 때 그 현상 뒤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면 그냥 무지개 떴네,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뭐 괜찮겠지, 이게 아니라 더 의미가 있잖아요. 화살, 활을 하늘에 걸어두셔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를 공격하지 않으시겠네? 여러분, 어떤 게 더 우리에게 위안이 되고 마음의 안정감이 됩니까?
깨달을 때 더 안정감이 되죠. 무지개 그냥 뭐 비가 안 오겠네. 믿음이 없는 세대는 여러분 무지개 보면서 그냥 무지개네 그렇게 하지, 아니 믿음이 조금 있으면 무지개를 통해서 옛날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우리를 이 홍수로 죽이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마음에 잘 안 와닿는단 말이에요. 근데 의미를 깨달으면 아, 하나님께서 화살을 하늘에 걸어두셔서 이제는 나에게 전쟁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지, 더 명확해진다 이 말입니다. 말씀 우리가 깨닫는 이유는 그거예요. 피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도 그냥 피 먹지 마라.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선짓국 안 먹는데요. 말씀을 잘 지키는 것 같지만 그런 의미를 지키는 자들은 오늘도 주의 전에 와서 양 잡아야 되는 겁니다. 구약에서 그거 지키면 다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상하게 신앙의 신, 신약의 신앙과 구약의 신앙이 막 믹스돼 있어서 어떤 것들을 막 지키면서 내가 경건하게 지킨다고 신앙의 모습으로 갖고 있는데 가만히 보면 다 구약적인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보, 보, 본론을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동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람 얘기를 하는 것이다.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피 흘린 채로 먹어서는 안 된다. 우리 형제의 피 흘려서는 안 된다. 왜 그러냐면 동물도의 피도 함부로 대하면 내가 그렇게 했거든. 하물며 사람의 피를 흘리는 존재에 내가, 함, 내가 가만히 있겠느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많은 우리는 사람의 피를 흘리는 것은 범상히 여기고 동물의 피는 피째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구약적인 신앙, 신앙을 오늘 얼마나 많이 갖고 있냐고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도 선지 안 먹었다고, 주일날 게임 안 했다고, 주일날 영화 보러 안 갔다고 그렇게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자랑이 얼마나 허무하냐 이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자, 무지개가 무지개가 아니라, 아니라 무지개가 전쟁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활에, 활을 하늘에, 하늘에 걸어두신 하나님의 마음인 것처럼 피째 먹지 말라고, 동물을 먹지 말라고 했던 것은 동물이 아니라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을 보호하시, 사람을 보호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그래서 그것을 더 정확하게 하게 사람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동물의 마음에 무엇을 두셨다고요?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사람을 피째 잡아먹지 못하도록 동물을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중적으로 얘기하는 것인데, 오늘날 이렇게 하는, 제가 지금 이것이 명확하지 않아서 참 많은 어저께 씨름을 했거든요. 본문을 가지고.
어, 우리가 좀 그렇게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많은 주석이나 그냥 주께서 조금 깨달음을 조금 저에게 깨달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결정적인 모든 법칙, 오늘 법칙이죠. 다스려라, 뭐하라, 먹지 마라, 뭐해라. 모든 법칙이 지금 어디로 오고 있냐면 우리 인생들을 보호하시는 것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피 먹지 말라는 것으로 그냥 오고 있다면, 동물을 피째 먹지 말라는 그것만 우리가 알고 있다면 얼마나 미련한 거냐, 그런 생각이 좀 제가 말씀을 연구하면서 많이 들었어요. 결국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 동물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어서라도 동물을, 사람을 잡아먹지 못하고 사람을 피해 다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구나. 동물을 잡, 피째 잡아먹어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벌 주시겠다고 하시면서 결국은 동물도 그렇게 했다면 사람을 그렇게 하는 사람은 내가 그에게서 그 생명을 찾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 가인이 아벨을 살인했듯이 라멕이 사람들을 막 살인해서 달았듯이 그것을 더 이상 이 땅에 퍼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지난 주일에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트라우마 속에, 지지난 주에는 트라우마 속에서 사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일도 너무 심각하게 겪고 나면 트라우마가 생기죠. 전쟁에서도 트라우마 겪고 오는 분들이 계시죠. 교통사고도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라우마가 생기죠. 다 트라우마가 있어요. 어떤 특별한 일들에 있어서. 이 노아의 가족의 트라우마는 바람 불고 구름 나는 것이었어요. 구름 끼는 것이었어요. 내가 하나님이 그때마다 두려워할 때마다 자고 있는데 비 떨어지면 어 이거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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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것처럼, 바람 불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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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것처럼 불안한 그들에게 안심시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무지개가 아니라 의미적인 무지개, 그거는 현상일 뿐이다. 의미적인 활을 하늘에 걸어두시면서 내가 전쟁 너희와 안 하겠다는 거 알지? 라는 거 걸어두셨는데, 인생들은 맨날 무지개 보면서 그냥 하나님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만 우리가 마음에 주께서 주시는 교훈들이 있는 것입니다. 짐승도 아니고 하나님 보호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지 못한 세대가 어떻게 되냐면 율법에 주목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피째 먹지 말아야 된다. 무지개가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된다. 이렇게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무지개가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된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동물 피 먹지 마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었냐? 인간을 보호하시고자. 왜 동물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맨날 옛날에는 하나님 우리를 잡아먹으러 했으면 두려워하는 마음 주지 못해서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다가오면 딱 잡아먹어야 되는데 왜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자꾸 도망가게 만드냐? 현상만 보면 아버지의 마음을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현상 속에 숨겨져 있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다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화살 거두셨네. 도망가게 할 때마다 두려운 마음 가게 하셔서 나를 보호하셨네. 동물을 먹을 때마다, 피째 먹지 말라고 했을 때마다 이 피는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생각이셨네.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월이 지나며 뭐를 하나 더 하고 아니면 뭘 하나 덜해서 율법적인 사람이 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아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왜 교통사고가 났을까? 왜 다리가 오늘 부러졌을까? 왜 오늘 손해를 봤을까? 왜 오늘 억울한 일을 당했을까? 그 일 속에서 여러분, 그 일 속에서 아버지가 그렇게 하셨을까? 무지개 보지 말고 무지개 속에서, 무지개가 공포였다니까요. 여러분, 무지개 안심이 아니라 처음에는 공포였다니까요. 믿음으로 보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보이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모든 환경 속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오늘 오신 거잖아요. 하나님, 나의 마음의 생각들을 넓혀주시고 피 속에 들어있는 아버지의 마음, 피해 다니는 동물 속에 있는 아버지의 마음, 무지개 속에 있는 아버지의 마음, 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해주십시오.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죄로 인해 우리는 모든 권위를 잃어버렸고 가정에서 잃어버리고 또 동물과 우리 사이에서도 모든 권위를 잃어버린 존재가 됐지만 주님께서 우리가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권위, 아들의 권위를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살게 하시니 이제는 노아의 새로운 창조처럼 우리의 가정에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며 우리의 직장 속에서 새로운 창조들이 일어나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그 속에서 모든 환경에서 주님이 숨겨두신 그 숨은 그림 찾기처럼 그 속에 숨겨져 있는 벽에 걸어두신 화살을 보게 도와주시고 도망가는 동물 속에서 나를 보호하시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읽게 주님 도와주시고 동물을 예로 들어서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의 마음도 우리가 알아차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연결된 신앙생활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무지개 발견했다고 동물 피 먹지 않는다고 아버지 자랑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특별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 그들에게 알게 하시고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세대인 우리 이엠, 이엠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 교회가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 그 교역자, 준비된 교역자가 속히 오실, 오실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기도 오시는 분들 분 중에 이제 아픈 분들이 계셔요. 아프시고 허리도 아프셔서 계속 병원에 다니시느라고 못 오시고, 갑자기 또 잡을 잡으셔서 또 못 오시기도 하시고, 또 한국에도 나가시고, 예, 이렇게 좀 기도, 새벽 기도 자리가 좀 줄어드는데요. 새벽 기도 자리에도 좀 부흥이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